지옥 같은 사고였다. 엄마를 잃은 그날 이후 보이지 말아야 할 것들이 보이기 시작했다.
괴이란 먼 옛날부터 이 땅을 정처 없이 떠돌아다니는 것들입니다. 보통 사람들은 보지도 듣지도 못하죠.
누가 그런 거 보고 싶대? 이 저주를 풀 수는 없는 거야?
저주가 아닙니다. 생사의 이치를 꿰뚫어 보는 눈, 천안입니다.
그렇게 좋은 거라면 네가 가져가든가.
그저 보이기만 하는 게 뭐가 귀찮다는 겁니까?
눈앞에 나타나면 싫어도 나서게 된다고.
괴이를 잊는 것은 인간의 본능입니다. 그러니 당신도 곧 잊게 될 겁니다. 괴이도 반월당도 저에 대한 것도.
난 달라! 절대 잊지 않을 거야. 여우, 날 구하러 와준 거야?
감동하지 마십시오. 부담스러우니까.